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불타는 트롯맨 탑세븐입니다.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여기 계신 분들 2시에 있다가 7시까지도 함께 하시는 건가요?
정말 대단들 하시네요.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환호가 처음부터 나올 수 있죠?
그러게 말이야.
호영 선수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너무 예뻐요. 사실 저희가 경연이 끝나고 이제 4월경부터 시작해서 전국 투어를 돌았는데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저희 탑세븐이 또 앵콜 콘서트를 이렇게 돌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네, 애농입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저희가 이렇게 무대를 열 수 있었습니다. 저희 가수들, 스태프분들, 우리 연주자님들 모두 힘을 합쳐서 정말 이 무대 최고로 만들려고 노력했거든요. 저희 정말 이 자리에서 다 불사지르고 <laughs> 모든 걸 다 쏟아내고 오늘 저녁 그냥 끝내는 거야! 가자! 아, 나도 모르게 흥분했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신성입니다. 저희가 전국 투어 콘서트 끝나고 곧 이어서 앵콜 콘서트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다 보니까 가만히 있어보자, 얼마나 바뀌었나 이런 궁금증들도 있었을 텐데 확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실 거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오프닝 무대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이 공연장에서만 볼 수 있는 다양한 유닛 무대들도 준비했어요. <laughs> 수많은 럭키가 이런 분들 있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최고의 추억을 이곳에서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힘내서 같이 가보는 거예요. 알겠죠?
네, 안녕하세요. 고은입니다. 저희도 이제 앵콜 콘서트 준비하면서 선곡 회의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정말 들려드리고 싶은 곡도 있고 그리고 또 저희 멤버들끼리 서로 듣고 싶은 곡도 있어가지고 정말 선택하기가 어려웠는데 그 중에서도 수현이 형이 좀 선택하기가 가장 어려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 쉽지 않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민수현입니다.
동훈 씨 말대로 그래가지고 뭐를 할까 이런 고민이 많이 됐는데 매번 이렇게 달라지는 유닛 무대들도 있고 솔로 무대들도 있으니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렇죠.
아시겠죠?
자, 이제 시작해야 되겠죠?
네, 여러분 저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의 비타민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탑세븐 앵콜 콘서트를 시작을 해볼 건데요. 일단 먼저 예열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열을요, 이제 아예 이미 예열이 되신 것 같은데 어떡하죠?
도와주세요.
아, 그러면 작게
더 뜨겁게 해보자.
네.
다시 불을 껐다가 다시.
그렇죠. 다시 끌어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아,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부터 시작할 테니까 딱 조용하게 시작했다가 여기까지 올라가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형들도 다 같이 해주세요.
네네. 저희도요?
자, 갑니다. 오.
아, 중간에 좀 아껴요.
네, 먼저 저희들 개개인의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는 솔로곡이 먼저 준비가 돼 있고요. 진짜 싹 다 바뀌었거든요, 여러분. 큰 환호와 함성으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뵈야 되겠죠, 여러분들도. 네. 저희 1등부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불타는 트롯맨 콘서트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 콘서트를 위해서 정말 저희 탑세븐 모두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요. 각자 또 어떤 솔로곡들을 들려드려야지 좋아하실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 또한 많이 했는데 이렇게 첫 번째 곡으로 물론 제가 버리지 못하는 이미자 선생님의 타임, 그리고 또 이어서 처음으로 선보이게 된 또 나훈아 선생님의 가라지. 이렇게 무대에서 또 부르니까 경연 때가 생각나기도 하고, 그때 정단 씨에게 제가 패하면서 큰 아픔을 아직 그 상처가 아물진 않았지만 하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는 되게 의미 있었던 그런 가라지로 첫 번째 곡으로 이렇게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어떠셨나요? 다행히도 2시 콘서트 때 제가 첫 번째 곡을 가라지로 시작해서 이게 바로 오신 분들한테 과연 이게 맞는 곡일까 고민을 많이 했지만 어디 안 가시고 끝까지 계셔 주시더라고요. 오늘도 끝까지 좋은 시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또 이어서 불러드릴 곡은 너무 감사하게 제가 올해 8월 2일날 받은 또 설운도 선생님께서 작사 작곡해주신 우승 특전곡 참 좋은 사람이라는 곡인데요.
정말 나왔을 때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뭐 아직 이렇게 차트에 있다는 것만으로 참 감사한 일인데 오늘 또 라이브로 한번 들어보시고 좋으시다면 들어가시는 길에 한번 더 들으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참 좋은 사람 들려드리고 오늘 콘서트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요.
안 식어요, 안 식어요, 안 식어요. 하지만 또 어떻게 이렇게 놀 때 놀고 딱 앉으실 때 앉으시고 하셔가지고 바로 끝나자마자 아이고 끝났다 이러시고 아, 네.
앉아주세요 이런 말을 처음 봤어요. 자동으로.
정말 너무 호응도 좋고 덕분에 저희가 너무 신이 나고 에너지를 너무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같이 춤추고 노래하고, 같이 이게 콘서트의 묘미 아니겠어요? 맞죠? 네.
근데 역시 그동안에 전국 투어를 오신 다 학습 효과가 있는 게 흥이 달라지셨어요.
흥이 달라지셨어요.
정말 달라지셨어요.
네.
일부러 이 시간에 좀 즐기려고 준비를 하고 계셨다가 다
야, 역시 최고입니다. 네.
그렇죠.
일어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옆에 있는 분들의 눈치를 이제는 안 보시고 뭐 옆에 누가 있든 그냥 막 이렇게 흔드시는데 아, 오늘따라 좀 격하게 흔드시는 분들 좀 보이셨나요?
좀 봤죠?
보였습니다.
아, 보셨어요?
저도 봤어요.
저는 여기 계신 두 분, 두 번째 줄 끝에
봤습니다.
두 번째 줄 끝에
여기 두 분 중, 두 분 아마 같이 오신 것 같은데, 맞죠?
저는, 네.
요 맨 끝에 분, 저는 요 맨 끝에 분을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계신, 네. 여기 새로, 예, 들고 계신 분, 네.
저 계시고요. 신성이 형님.
예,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 주세요. 네. 아, 네, 좋습니다.
오.
아, 기대되는.
말씀하신
그럼 잠시만요. 여기 둘째 줄
일어나겠어요. 저는 저 옆에 잠깐만 일어나 주시겠어요?
네.
아, 지금 따님과 어머님께서 오셨는데 어머님이 아, 저는 안 일어나겠습니다 라는.
아, 서로 이렇게 일어나라고. 따님과 어머니 자매가 아니고요?
아, 완전 있네요. 여기 사랑받으시는 이유가 있네요.
대단하시네요.
진짜 자매 같아요.
진짜 자매 아니에요, 근데?
네.
제가 보기에는 초등학생 2명 아니에요?
자.
마지막 좋아요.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넷.
저분은 박자가 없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네. 무아지경이 무아지경.
국악 한마당에서 상모 돌리기 봤는데 여기서 또 봤습니다.
상모처럼 보였죠?
상모 돌리기. 아, 뭐야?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옆에서 그만해! 그러지 마! 꽉 잡으시는데 마치 딱 이렇게 모시고 밖으로 나가신 줄 알았어요.
아, 너무 사랑스럽네.
너무 잘하시네.
아, 그러니까요.
다 너무 잘하셨어요. 저는
이야.
남성분께도 정말 큰 박수를 보내고 싶은데 무서워.
그러니까요.
아.
야.
자,
아니, 이렇게 잘해버리시면 나의 그 존재감이 없어지는 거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아, 맞아요.
아니, 충분히.
존재감이 없어요.
맞아요.
그만 존재 있었죠.
<laughs> 자, 저희가 또 뭐 다행히도 이제 뭐
삐졌다, 삐졌어, 삐졌어.
많이 삐졌어요.
아, 삐졌어.
어디까지 들어가나요?
아.
제가 이렇게 세 분 오늘 세 분께 이렇게 또 준비한 상품이 있죠.
아, 있지요.
자, 한번 바로
깜짝 선물.
원래는 한 번만 드리기로 하는 건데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고를 수가 없어요. 잘해주면 너무 다들 잘해주셔가지고, 예.
그렇죠. 이제는 세 분 안 드리면 이제 혼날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아직 덜 식었을 거예요.
저 뽑자마자 아직도 뜨끈뜨끈해요.
그러니까.
예.
네, 조심히 만지세요.
집에 가면 더 선명해질 거예요, 사진이.
네.
예.
제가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춤추시는 거 보면서 느낀 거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좀 분발해야 되겠다. 앞으로.
그렇죠.
네.
맞아요.
내일은 더 흔들도록 하겠습니다.
잘해야겠다.
아시겠죠?
네.
자, 한번 이어나가 볼까요?
그럼 계속해서 이 흥이 또 꺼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한번. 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무대 이어가겠습니다. 다음 무대 뭔가요? 왜 씩 웃어?
다음 무대는 신의 손.
뭐야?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이제 불타는 장미단 후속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또 신의 손으로 해서 여성 무희 분들과 <laughs> 이렇게 정말 라틴 댄스를 했지만 오늘은 또 저희가 이 콘서트를 위해서 새롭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쵸. 댄서분들과 함께 했었죠.
사실 저희가 설운도 선생님의 삼바의 여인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 저희가 삼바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시작할 때 아시죠?
아, 처음에 들어갈 때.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걸 함께 해주시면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네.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연습을 해?
저희 그러면 저희가
둘, 셋, 삼바 하는 거예요? 둘, 셋! 이거를 나중에 곡 때 해주셔야 됩니다.
오.
자, 하나, 둘, 셋.
아예 드릴게요.
세월의 힘을 보여줘. 세월의 힘을 보여줘. 화이팅!
자, 그러면 신의 손이 부르는 삼바의 여인 가겠습니다.
화이팅!
아, 계속 하고 싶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들어가시면서 계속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하면서 가시지 않을까 생각을 할 정도로 너무 불태워 주셨습니다.
아, 그렇죠.
다시 한번 진심으로 마음으로 함께해 주신 여러분 최고십니다.
너무 뜨거웠어요.
오늘 우리 그래도 세 번째입니다.
그렇죠.
어제 첫 번째 첫 곡, 그리고 오늘 낮에 2시, 7시.
네.
참 신기하게 우리 탑세븐의 체력이 뭐 바닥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laughs> 네. 이렇게 너무 힘들다 해놓고 내일 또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또 무대에 오를 것 같은데, 그래도 짧게 우리 각자 소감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그럴까요?
우리 열심히 땀 닦고 있는 우리 막내 우리 박민수 씨.
네, 여러분, 제가 항상 소개를 할 때 여러분들의 비타민, 비타민수라고 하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신성입니다, 여러분.
살짝 이렇게 하는 거예요.
수영.
수영이 딱 수영이
그러네.
너무
형
맞습니다.
멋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무엇보다 가장 땀을 많이 흘린 것 같은데 오늘 우리 김지현 씨.
예.
아이고, 오늘도 뭐 역시나 즐거웠던 거는 뭐 이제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진심으로 이런 황금 같은 주말 토요일을 저희를 위해 시간을 할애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멋있다.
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태진이.
나 다시 할래요.
저요? 물론 이제 저희는 무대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하고 즐거운 것 같아요. 뭐 얘기한 대로 뭐 나가자마자 이렇게 딱 쓰러지지만 사실 이게 배신감이 들 정도로 딱 올라오면 다 괜찮네? 이러면서 노래를 하긴 하는데 정말 여러분들 덕분이고, 하지만 뭐 어떻게 보면 저희 아직 7명은 많이 부족합니다. 계속 성장하는 모습, 계속 나아지는 모습 여러분들께 실망시키지 않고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지기 뒤 그대.
그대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참 아쉽지만 또 내일이 있고 내일 저녁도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또 계속 달릴 테니까 또 갑자기 오늘 딱 누우셨는데 생각이 난다. 그럼 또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박수를 또 보내드려야 될 분들이 많으시죠. 특히 안 보이는 곳에서 정말 이 공연이 안전하게 잘 진행이 되게끔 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위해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모스트 하모니 안무팀 나와주시죠. 아, 오늘 덕분에 무대가 더욱 꽉 차는 무대였어요.
두 배로 만들어.
자, 그리고 멋진 연주를 해주신 우리 불타는 밴드입니다. 자, 여러분 함성 소리 질러!
자, 우리 아직 가지 않고 있는 우리 수호도 불러보죠.
수호야!
수호야!
우리 수호 무대 위로.
수호야! 얼른 와! 빨리 와! 얼른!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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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수호 가운데로. 뭐 한마디 하시죠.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수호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희 많이 응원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자, 너무 아쉽지만 여기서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차렷하고 또 만나. 내일 봐요. 내일 봐요, 여러분.
내일 봐요.
내일 봐요.
내일 봐요, 정말.
내일 봐요. 좋습니다. 자, 불타는 트롯맨 그리고 모두 이만 차렷 경례. 내일 봐요.
수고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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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참 아쉽지만 또 내일 있고 내일 저녁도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또 계속 달릴 테니까 또 갑자기 오늘 딱 누우셨는데 생각이 난다. 그럼 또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박수를 또 보내드려야 될 분들이 많으시죠. 특히 안 보이는 곳에서 정말 이 공연이 안전하게 잘 진행이 되게끔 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위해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모스트 하모니 안무팀 나와주시죠. 아, 오늘 덕분에 무대가 너무 꽉 찬 무대였어요.
그대로 만들어주세요.
자, 그리고 멋진 연주를 해주신 우리 불타는 밴드입니다. 자, 여러분 함성 소리 질러!
자, 우리 아직 가지 않고 있는 우리 수호도 불러보죠. 수호야! 수호야!
우리 수호 무대 위로.
수호야! 얼른 와! 빨리 와! 얼른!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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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수호 가운데로. 뭐 한마디 하시죠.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수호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희 많이 응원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자, 너무 아쉽지만 여기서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차렷하고 또 만나. 내일 봐요. 내일 봐요, 여러분.
내일 봐요.
내일 봐요.
내일 봐요. 좋네요.
내일 봐요. 좋습니다. 자, 불타는 트롯맨 그리고 모두 이만 차렷 경례. 내일 봐요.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